그, 어, 전에 달팽이가 태평양을 걷는데 일억 년 걸린다는 얘기를 했죠. 저, 어, 나는 어려서 그걸 보고, 이야, 지독한 달팽이네. 저걸 닮아야지 생각했는데 나중에 그 달팽이는 우습더라고요. 그, 그거보다 더 끈질겨야 돼요. 그러니까 영원한 앞날을 생각해야 돼요. 죽고 나면 나는 구원받는다. 교회 열심히 다녔으니까. 그거 어, 망상이에요. 안 다녀도 구할 사람 구해줘요. 또 어차피 멸망하고 벌받을 사람은 백 번 다녀도 그냥 그, 그 안에서 살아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합리적으로 운명이 좋아지려면 좋은 짓을 해야 되는데 좋은 짓이 뭔지 모르니까 망할 짓만 하지 않으면 돼요. 그 망할 짓은 왜 하느냐? 내가 나를 한정을 시켜요. 한정시키는 이유는 뭐냐? 무한히 복잡하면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생각하기로 정하는 거예요. 미래는 신의 뜻대로 된다. 우주는 신이 만들었다. 과학도 철학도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어떤 큰 고래가 세상을 창조했다 라고 말하나 개구리가 온 세상을 만들었다. 어, 뭐 똑같은 얘기죠. 뭔가를 추구하다가 생각 그만. 이게 바로 인간이 이제 스피노자의 철학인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수고롭지 않게, 그리고 돈만 있으면 된다. 돈이라는 거는 이제 에, 프로이드나 그 철학자, 의사들이 연구를 많이 했는데, 에, 돈이 있으면 남을 지배할 수 있다. 에, 그게 궁극적인 거예요. 어느 재벌은 직원이 십만 명인데 매일 아침 그 줄 쓴 사람이 수십 명의 에, 뭐 사장들, 중역들이 줄 서서 그거 보고 사인하고 하루 일과가 그거예요. 그리고 매우 행복해해요. 말 한마디 하면 그 직원, 아, 십만 명이 움직여요.
또 최고를 써요. 자동차가 됐든 음식이 됐든 최고를 쓰지요. 인생이 고작 돈이라는 건 그렇게 유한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도학, 세평, 잡. 도인이 있고 학인이 있고, 예, 훌륭한 사람이 있어요. 공을 세우는 세, 평, 평민, 그냥 장삼이사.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사람, 평민, 잡인. 뭔가가 천박하고 남한테 이, 이익을 못 주고 조금이라도 신세를 지는 사람, 잡인. 잡인에서 평인이 되고 조금 두각을 나타나는 세인이 되고 조금 더 올라가서 많이 공부하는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서 도를 닦는다. 도를 닦는 거는 무한, 무한대에 도전하는 거예요. 애당초 그걸 이제 주역에서는 간단히 말해서 양이라고, 음양, 양. 천지의 천. 천의 본질은 창조 안 하고는 못 견뎌요. 창조는 하늘의 습관이에요. 그리고 창조된 거를 망치고자 하는 거는 여자예요. 쫓아다니면서 말, 쫓아다니면서 말려요. 우리나라 여자가 제일 심하죠. 아, 이 사채업자. 돈을 줬는데 또 달래. 다 줬는데도 또 달라고. 더 줘, 더 줘. 계속 하는 일이 그거죠. 남자가 아무리 열심히 벌어도 절대로 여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신이 우주를 그렇게 창조해도 인간이 그거 다 망쳐요. 인류의 장래는 어떨까요? 이 우리가 천년쯤 있다가 혹은 백년쯤 있다가 하늘에서 아, 구름 타고 신이 내려와서 다 멸망시키고 재판하냐? 그렇게 안 돼요. 계속 자유롭게 살다가 화산이 터지면 죽는 거고, 해일이 오면 빠져 죽고, 가난해서 죽고, 병나서 죽고, 계속돼요. 인류는 계속된다. 그렇지만 현재 인류는 멸망하게끔 돼 있어요. 인구수가 많으면 사랑도 많아야 돼요.
사랑은 작은데 인구는 많아져요. 그 인간의 서로의 협력과 사랑이 인류 전체를 감당 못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죠. 전쟁이 난다든가 생존 경쟁이 생기든가. 지금 인류는 암울하지요. 그렇게 해서 멸망한 문명들이 우주에 무수히 많지요. 또 그러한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은 문명이 있어요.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무의미하게 살 만큼 살다가 그러다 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거기에서 그여이 발돋움해서 더 큰 가치를 추구하게 됐다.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는 고통이 와도 내가 이 고통에 좌절할 거냐. 나는 끝까지 간다. 희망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지지 않기 위해서. 재난, 재앙, 여기에 지지 않고 나는 계속 순간을 창조하면서 자기가 계속 창조할 능력이 있으면 그거는 희망인 거예요. 그런데 요행수나 바라고 하늘이 나를 특별히 생각하는 건 틀림없다. 이거는 꿈이에요. 그게 우리 대뇌의 그 파충류 뇌가 생각하는 게 자기중심이에요. 나는 요즘에 정치에서도 어, 어, 그런 나 아닌가 하고 나 아닌 병이 있죠. 어, 내가 혹시 우리 인간은 스스로를 해치면서 사는데 그걸 모르고 점쟁이한테 가서 운명을 물어요. 나한테 온 사람 수천 명이에요. 그런데 말도 하기 전에 금방 알아요. 아, 너는 곧 망한다. 여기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라고 금방 알고, 넌 조금은 행운이 올 것이다. 그것도 금방 보여요. 얼굴에 보이고 말에 보이고 뭐 다 징조가 있죠. 그런데 미래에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 소크라테스나 공자 같은 사람이 되겠다를 찾아온 사람 일생에 한 명도 못 봤어요. 다 너 뭐 할래? 난 차, 당구장 주인 된대. 당구장 돈 잘 버니까. 그래갖고 당구장을 또 차려요. 여러 개. 그렇게 사는 게 인생이에요. 그거는 자기가 만든 건데, 자연의 법칙이라는 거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아주 미래를 개척하는 건 아주 쉬워요. 자기가 우주에 이익되는 일을 하고 자기 자신한테 이익되는 일을 하면 우린 이미 부자인 거예요. 이건희 회장이 얘기했죠. 돈 벌어서 부자 되는 게 아니다. 부자가 먼저 되고 돈을 버는 것이다. 미래 행운은 찾아온 다음에 행복한 게 아니에요. 먼저 행복하고 행운이 오는 거예요. 나를 보면 다 알아요. 그게 우리 몸에, 우리 몸에 이제 손이 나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이 손 모양 전체를 보면 이렇게 몸하고 닮았어요. 그리고 길이도 작고. 하여튼 이 우리 몸은 이제 프랙탈 구조라고 그래요. 그걸 갖다. 얼굴 보면 몸의 구조를 알 수 있어요. 몸을 보면 얼굴의 모양도 안 봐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과학적으로 딱 돼 있어요. 줄이고 줄여서 손 모양 보면 몸 전체를 알 수 있죠. 심지어는 손가락 하나에 있는 세포 하나를 보면 이 사람이 키가 크다 작다를 알 수 있어요. 목소리가 어떨 것이다도 다 나와요. 그럼 운명이라는 건 뭐냐? 운명이라는 건 미래의 단서가 현재에 무수히 많이 와 있어요. 그거 보고 넌 미래가 어떻게 된다. 이 부자 될 관상들 종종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부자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가난한 사람은 그저 아끼는 게 도덕이에요. 그러니까 나가는 건 없지만 들어오는 것도 없어요. 막혀갖고. 어떤 사람은 분수에 맞게 좀 쓰는 사람도 있어요. 쓰는 사람은 분수에 안 맞게 또 돈이 들어와요. 그게 하늘이 준 행운이지. 미래는 이익되는 장사냐? 그렇지가 않아요. 자기가 한 만큼 백삼십칠억 년 전에 우주의 운명, 나의 운명이 정해진 게 아니에요. 생물이, 인간이 왜 사느냐, 왜 있느냐, 그냥 있는 거예요. 물론 양자역학에서는, 현대 첨단 과학에서는 하늘이라는 것은, 우주라는 것은 인간이 보니까 있다.
인간이 보지 않으면 우주도 없는 거예요. 아인슈타인은 이걸 이해 못해가지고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고 비, 비아냥거렸지만은 인간이 있기 때문에 신도 있어요. 신이 인간을 만든 게 아니라 인간이 신을 만든 거예요. 우주가 인간을 만든 게 아니라 인간이 우주를 만든 거예요. 그 아인슈타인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저 달을 보지 않는다고 갑자기 없어지겠느냐? 진짜로 없어져요. 인류가 다 멸망해서 달을 바라보지 않으면 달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로부터 모든 게 비롯된다. 운명을 생각해도 아, 고작 부자 되겠다는 꿈 말고 더 큰 꿈을 꾸어봐야 돼요. 되든 안 되든 시작을 하는 거죠. 처음에 태평양 건넌 달팽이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넓혀서 은하수까지 가는 데는 달팽이가 몇 년 걸릴까요? 수억 년 걸리지만 그것도 짧은 시간이에요. 더 먼 미래를 보고 자기를 자꾸 키워나가야 돼요. 주역 건의천쾌의 공자가 얘기한 것은 군자의 자강불식, 군자는 자기를 키우는 것을 쉬지 않는다. 돈 버는 포부를 갖는 건 자기를 키우는 짓이 아니에요. 그거는 생존을 위해서 혹은 더 재밌게 살기 위해서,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하게 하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라는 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